지금 여야가 논의하고 있는 현재 간호법이 대통령께서 거부한 간호법을 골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아시죠?
좀 내용이 많이 좀 다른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PA 간호사 말고 다른 점이 또 있습니까? 본질적으로?
우리 사회수석님이 좀 내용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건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예. 뭐 전혀 상이한 그 내용입니다. 좀 설명을 들어주시면.
그건 나중에 듣겠습니다. 제1야당 대표의 입장을 왜곡하신 부분에 대해서 바로잡고자 합니다. 민주당 그리고 민주당 대표는 언제고 급격한 증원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강력하게 분명하게 밝혀왔습니다. 마치 지금 윤석열 정부의 이 무리한 의대 정원 확대를 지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왜곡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왜곡이 아니고요.
다른 자리에서도 그런 발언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잘못 알고 계세요.
제가 질의하는 거 아니고요. 아까 들은 것에 대한 제 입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의원님이 잘못 알고 계십니다. 의원님이 잘못 알고 계세요.
그리고 PA 간호사가 전공의들의 대체 인력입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의 회담에 배석했던 사람이고
제 질의 시간입니다. 답변을 요구할 때 답변해 주세요. 대통령 실장이라고 마음대로 답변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의원님의 지금 말씀이 잘못됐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제1야당의 입장을, 제1야당 대표의 입장을 왜곡하셨어요.
일방적으로 왜곡한 일 없습니다.
간호법 이 상태로 통과되실 거라고 봅니까?
일방적으로 왜곡한 일 없어요. 제 발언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
이재명 대표의 입장이 뭡니까? 민주당의 입장이 뭡니까?
이재명 대표의 워딩을 전했을 뿐이에요, 제가.
워딩이 뭡니까? 다시 말씀해 보세요. 급격한 의대 정원 확대에 동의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대 정원에 전폭적인 지지를 보낸다고 얘기했어요.
어느 수준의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했습니까?
대통령이 설정한 의대 정원 방침이 옳은 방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수도 없이 연간 수백 명 정도의 증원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영수회담 석상에서 제가 받아 적었어요. 이재명 대표에게 가서 물어보세요. 누구 말이 옳은지.
2,000명, 1,500명 이상 증원에 동의했다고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이거는 의원님과 제가 진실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장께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진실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물어보세요. 이재명 대표에게 가서.
해보자는 거예요. 확인하자는 겁니다.
그럼 물어보세요 좀.
자, 노종면 의원님.
의원님 저 대표한테 물어보세요. 제 말이 틀렸는가를.
지금 우리 비서실장님 답변을 듣고서요. 예, 박성준 간사께서 예, 재추가 질의를 예, 신청했습니다. 예.
이제 팩트를 잘 정리를 해야죠. 저도 그 자리에서 영수회담에 있었는데 우리 민주당도 필수, 공공, 지역 의료의 인원에 대한 의대 정원에 대한 것은 늘 저희들이 주장을 해왔고 거기에 대해서 같은 방향으로서 얘기를 해왔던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의대 정원의 증원의 필요성에 대한 것은 이재명 대표도 인정을 한 것이지 1,500명, 2,000명에 대해서 누가 인정을 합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 부분은 잘못된 것이죠. 팩트를 정확하게 얘기해야 의대 정원에 대한 필수 공공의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대 정원에 대한 필요성, 민주당 그동안의 그 가치를 계속 얘기해왔던 부분을 영수회담에서 얘기를 했지, 2,000명에 대해서 누가 동의를 했습니까? 누가 지금 2,000명에 동의했다고 누가 얘기를 합니까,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비서실장께서 팩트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영수회담에서 나온 얘기는
아니, 그러니까 필수 공공지역 의료의 의대 정원에 대해서는 우리 당은 늘 증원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왔고 그 부분에 대해 방향성을 동의한다는 얘기였지 2,000명에 동의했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다른 팩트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 계셨잖아요, 의원님도. 네?
제가 좀 제보를 받았는데 어떤 제보였냐면 김건희 여사의 오빠죠.
총무비서관.
대통령의 처남 김진우 씨가 대통령실에 출입을 했고, 권력 초기죠. 지금은 아닙니다. 권력 초기에 대통령실에 출입을 했고 그 출입한 이후에 공식이든 비공식 회의에 참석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비서실장 잘 알겠지만 언론인들을 다 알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내용에 대한 것들. 그리고 또 하나는 대통령실에 근무했던 사람들이 이미 나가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얘기를 좀 듣고 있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가짜 뉴스로 추정됩니다.
가짜뉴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유력한 제보기 때문에.
제가 비서실장으로 있으면서
제가 그래서 그럼 비서실장이 그 얘기를 좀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걸 가짜뉴스라고 하니까 명확하게 여기서 규명하면 좋잖아요.
여러 가지 보고를 받고 있는데,
우리 대통령 기조실장도 왔기 때문에 그러면 김진우라는 분이 대통령실 출입했는지 안 했는지 그 기록에 대해서 있다고 하면은 그거 없다고 하면 심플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공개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니 대통령의 친인척이 뭐 출입은 할 수 있겠지만 어떤 회의에 참석했다? 이건 제가 뭐 예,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저는 유력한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어떻게 드리냐면 다시 이제 역으로 가면 여기 대통령 그 대선에서 캠프에 참여했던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잘 이해가 상식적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제보받고 취재를 다 한 내용인데 대통령 본선에서 그 대통령 처남인 김진우 씨가 실제 대통령의 부인인 김건희 여사에 관련된 언론 보도, 예를 들어서 이 사진을 꼭 쓰십시오. 그리고 이 내용의 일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질적인 언론 창구 역할을 다 했다는 겁니다. 그건 알고 계셨습니까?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요?
예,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글쎄요, 뭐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는 뭐 온 가족이 돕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그 대통령실에 있고 대선 과정에서 있었던 분 중에 국회의원들 여기 계세요.
의원님 질문의 포인트는 대통령 친인척이 공식 회의에 참석한 적이 있느냐 없느냐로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 그런 사실은 저긴 확인한 바가 없습니다.
예, 예. 제가, 그렇죠. 그 다음에 뭐냐면 이 얘기는 제가 그 확인 한번 해보시고 그 얘기는 뭐냐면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도 공식 직함이 없었는데 실질적인 언론 창구 역할을 했고 그 일을 해왔다는 겁니다. 이거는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이라든가 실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국민의힘 대선 후보에 출입했던 기자들에게만 질의를 하거나 취재만 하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그 박성준 의원님께서 설마 이렇게 카더라식 질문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크로스 체크 다 하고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 저는 전혀 그렇지가 않고 저는 실질적으로 제가 그 대통령실 또 국민의힘에 취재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들었던 얘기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예.
왜 그러냐면 이 김진우 씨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초기에 만약에 대통령실 관련된 이 회의라든가 비공식 회의에 왔다 갔다 했다고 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양평 공흥지구 같은 경우 수사는 2021년 11월 17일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또 뭐가 있었냐면 김진우 씨 같은 경우는 사문서 위조로 기소가 됐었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워낙 대선 때라든가 윤석열 정권 집권 초기에 양평 공흥지구 특혜와 관련된 부분이 워낙 이슈가 됐던 문제인데 이런 당사자가 대통령실을 출입을 좀 자유롭게 했다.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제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런 면을 대통령실에 있는 비서실장이 한번 크로스 체크 해보시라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 용산으로 이전한 뒤에 용산 대통령실 바로 앞 육군 서울사무소 울타리에 용도를 알 수 없는 괴구조물이 설치가 됩니다. 비서실장님,
네.
이제 이 괴 건물이 시중에서는 흉흉한 그 괴 소문을 달고 다닙니다. 소위 말하는 불교에서 방위를 담당하는 수호신인 오방신을 언급하면서 주술과 무술을 신봉하는 숫자 5에 집착한다고 알려진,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와의 연관성을 계속 이야기하는 오방신 이야기 들어보셨죠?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가 뭔지. 이런 구점, 뭐 그런 언론의 지적이 뭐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방신,
자세하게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러면 누가 자세하게 알고 있을까요? 저 괴 건물이 들어섰는데 대통령실 앞에 괴 건물이 들어섰는데 다음 사진 한번 보세요. 저기가 대통령 집무실이고 그 밑이 육군 사무소입니다. 저 사이에, 그 다음 저 사이에 빨간 동그라미 4개가 지금 그려져 있습니다. 22년 11월 5일에는 없던 사진이 23년 4월 19일 날 저런 그 울타리가 생겼거든요. 그리고 저것이 오방신을 상징하는 대형관을 옆으로 묻지 않고 세워서 묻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있어서 저 부분에 대해서 오방신과 주술 그리고 김건희 여사로 연관되는 이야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좀 깔끔하게 털고 갔으면 합니다.
예. 저희들이 확인한 자료를 좀 받았는데요.
예, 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전혀 근거 없는 잘못된 가짜 정보라는 것이 저희 판단이고요.
예.
주변 건물에 대한 차폐용 나무 식재를 위해 흙을 쌓은 높이만큼 맨홀 점검구를 인상해야 한다는 국방부 요청으로 공사를 시작했고, 실제로 맨홀은 5개가 아닌 10개 이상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방신 관련 주장은 터무니없고 무분별한 억측에 불과하다.
예. 예. 예.
이게 저희 입장입니다.
예. 억측에 불과한데 저희들이 대통령실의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구조물을 세웠냐 했더니 우리의 소관 사항이 아니다 라고 어젯밤에 대통령실의 입장이 전달됐습니다. 우리의 소관 사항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 울타리와 관에 대해서 손을 댄 적이 없다. 우리의 소관 사항이 아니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방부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국방부 또한 우리의 소관 사항이 아니다. 대통령실 재산이다. 우리는 저 구조물과 울타리를 정비한 적 없다. 그럼 도대체 대통령실도 안 했고 국방부도 안 했고 그러면 저 울타리와 오방신은 운운하면서 주술과 관련된 김건희 여사의 추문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누가 한 거예요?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맨홀은 이전부터 5개가 아니고 10개 이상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서울의 소리 측에서 주장하는 오방신 관련 주장은 터무니없는 무분별한 억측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비서실장님, 대통령실이 손을 안 댔다는 거 아니에요.
예.
국방부도 손을 안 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관이 5개든 10개든 저 울타리는 왜 생겼으며 그 관은 누가 심은 거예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